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서재환공부법.
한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 암기 과목 등을 쉽고 재밌게.
만난 순간 공부는 친구가 됩니다.
1688-5954.
밑에 있는 게 뭐예요? 육다롤, 육다롤. 육다롤. 몸을 나타내는 거죠. 자, 몸이 작을 소는 아니지만 작아 보이죠? 몸이 작아 보이는 것 같다. 해봐. 같을 초.
같을 초.
닮은 것 같다. 닮을 초.
닮을 초.
닮을 초. 자, 순서를 바꿔서 말하는 순서도. 몸이 어쩐다고? 작아 보이는 것 같다. 이건 마른 모양입니다. 몸이 마른 모양이라고. 몸이 작아 보이는 것 같다. 작은 것 같다. 해봐. 같을 초. 닮은 것 같다. 같을 초. 닮을 초. 같을 초, 닮을 초입니다. 요거 뭐예요? 초상이 초상. 이 모양과 닮았다 이 말이죠. 그 초상화할 때 초상. 여러분 이게 형상상자잖아요. 요것만 뭐예요? 요것만 뭐. 이게 코끼리 뿔하고 코야 이게. 코끼리 뿔이 아니고 뭐예요 이거? 상아, 상아. 뿔이 아니고 코끼리 상아하고 저기 상아 모양, 상아. 위에 있는 머리, 코하고 상아 모양이야. 코 생각이 안 났어, 제가 금방. 코하고 상아 모양. 이게 뭐 모양? 얼굴 통 모양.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이게 몸통하고 다리 모양입니다. 해봐, 코끼리 상.
코끼리 상.
자, 요게 원래 이게 칼 도자잖아요. 칼도 또는 손톱조. 칼도는 손톱조의 변형인데 이 짐승, 동물에 가니까 칼도가 아니겠죠, 당연히. 아까 여러분 이게 불화였죠. 어떤 글자 밑에 갈 때. 불화인데 세조나 고몽자 있을 때는 바른 모양으로 바뀌듯이 이것도 마찬가지. 원래 칼도 변형인데 짐승에 붙을 때는 변형이 칼이 아니겠죠. 그래서 이것은 코끼리 코가 쭉 나와 있는 모습 또는 상아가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얼굴 그거 제외한 얼굴 모양이고 이 전체는 발을 포함한 몸통 모양이겠죠. 밑에 요것만 하면 돼지시네. 예, 코끼리 상자인데, 자, 요 상과 요 상을 구별을 잘 못한 분들이 있어요. 코끼리 상이니까 코끼리는 정확한 거고, 그 다음에 요건 형상상이니까 형상이라는 게 정확한데, 우리가 대상이 뭐냐? 그때 대상 할 때 이 상자 써, 이거 써. 대상. 이게 마주할 대자. 마주할 대자 또는 짝 대자입니다. 약자로 이렇게 쓰죠. 중국어에서는 이렇게 쓰죠. 해봐. 대. 마주할 대. 짝 대. 상대, 상대 대자라고. 마주한다. 상대다. 마주할 때 상대 대 짝 대자입니다. 아까 요것은 기다릴 때 또 누굴 대한다. 좋게 대한다. 안 좋게 대한다. 대할 대자죠. 자, 요건 마주하고 짝이 되고 상대가 된다 대자죠. 대상 이게 맞아. 대상 요거 맞아.
어떤 대상할 때. 이게 맞아요. 이게 형상상자고 코끼리 상자. 대상할 때 요 상자 써요. 사람이 형상할 때 요거 써요. 석고상. 사람 형상을 때는 석고상 할 때는 이거죠. 사람 형상이니까. 사람 인자가 붙어있는 형상상자는 사람의 모양을 나타낼 때 주로 쓰고요. 물건의 모양을 나타낼 때는 코끼리 상이지만 이게 물건상도 돼. 물건상. 이게 물건상도 된다는 걸 지금 내가 강조한 거야. 그럼 대상은 사람이 아니잖아. 물론 이제 상대방 대상할 때 사람을 나타낼 때는 굳이 이게 쓰지만 보통 대상할 때 사람을 나타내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대상 뭐요? 요거죠. 대상할 때 요 상을 씁니다. 물건을 나타낼 때. 알겠죠?
예.
이게 코끼리 상도 되고 물건상도 되고, 이건 사람이 있으니까 사람과 관계된 상자 형상상. 초상화할 때는 사람이니까 뭐예요? 동물 초상은 없죠? 그러니까 사람 인자 쓰는 쓰겠죠? 오케이?
예.
예, 국어를 잘하려면 이런 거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상하게 왜 대상할 때 상자를 요상을 안 쓰고 코끼리 상자 쓸까? 코끼리하고 아무 상관없는데 그 물건상이라는 걸 모르니까 그런다는 이야기지. 이해 가죠?
예.
자, 갑니다. 자, 이 초자 자체로서도 많이 씁니다. 초, 조, 소를 만들고 삭과 설은 예외입니다. 초자 받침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으니까 초, 조, 소는 발음자의 법칙에 의해서 발음 법칙에 따라가는 거고, 받침이 기역이 생겨버리고 니을이 생긴 건 예외겠죠, 당연히. 예. 자, 이제 그 발음자 원리, 발음 법칙 알겠죠? 같을 초가 있으면 초자 된 건 기본 따라오니까 알 거고. 자, 사람이 어떻게 입으로 말하면서 망을 봅니다. 원래 말하면서 망 보면 안 되죠. 그러면 되지 않는다 의미, 안 된다 의미에서 쓰는 겁니다. 망벌초, 말 마늘초.
망벌.
어떤 단어가 있을까요? 입으로 말하면서, 자, 같을 초니까 말을 만들, 같은 사람 두 명이 서 있어요. 같은 사람 두 명이, 닮은 사람 두 명이 서로 말을 하면서 망을 본다 이 말이죠. 심심하니까. 원래는 경계 서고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 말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망벌초. 망을 보는 병사를 뭐라 그래?
초병.
망을 보는 장소를 뭐라 그래?
초소서.
그렇지. 그렇게 쓰는 거예요. 초소 알죠? 초병 할 때 이 초자 쓰는 거예요. 예. 근데 그때 요 망벌 초자 쓴다는 걸 모르는 분들, 지금 아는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건 뭐예요? 돌가루와 관계돼. 초석 초자입니다. 초석. 돌가루. 초석. 화약의 연료죠? 화약의 연료. 화약의 연료. 그렇게 하니까 돌가루 연상되죠? 돌석이 있으면 이건 화약의 연료가 되는 초석 초자. 초석 초자. 자, 요건 뭐예요? 나무 목이죠? 나무 끝 초자. 나무 끝 초. 근데 대표적인 그 뜻을 가지고 하는 이 닮을 초자, 같을 초자, 굳이 이걸 넣으면 더 복잡하니까 나무와 관계, 나무니까 나무 끝 초자구나. 요거 때문에 의미 됐으니까. 그 말초신경 할 때 초자네. 말초신경 할 때 초자. 나무 끝. 자, 그 다음에 요거 뭐예요? 자, 이건 달릴 추자죠. 자, 같은 사람이 달려가.
근데 이것은 뭐 제가 말을 좀 만들게요. 여러분 머리 긴 사람 있잖아요. 뒤로 머리 긴 사람. 머리 긴 사람 두 명 달려가면 뒤에서 보면 같아 보여, 달라 보여요? 뒤에서 보면 같아 보이지. 그 말하는 거. 자, 머리 모양이 같은 사람이 달리기에. 자, 조나라 사람이 그런다 생각하자고요. 조나라 조자. 나라 이름 조자입니다. 조나라. 성씨 조자 되죠? 조씨를 가진 성씨조. 자, 같은 머리를 하면서 달려간다 이렇게 생각하자고. 조나라 조자, 성씨 조자는요. 자, 이것은 뭐예요? 물이 있으니까 불을 꺼버렸다 생각해요. 꺼질 소, 꺼질 소, 꺼질 소자죠. 소멸할 때 소자죠. 소멸. 여러분 이 소자가 있고 요 소자가 있어요. 이 소. 이 소자가 있는 이 소자, 이 소자. 이건 불살 소자입니다. 여러분 이거 봐봐요. 흙이죠? 흙이 몇 개 쌓여있어? 흙이 3개 쌓여있어. 그럼 흙 덩이로, 흙이 3개 쌓였다면 이상하니까 흙 덩이 3개가 쌓여있죠? 그럼 오목해 보여? 안 오목해? 오목해 보여? 볼록해 보여? 볼록해 보이죠? 이거 우뚝할 올자입니다. 이게 우뚝할 올자라고. 올. 흙 덩이가 3개 쌓여서 우뚝해야죠? 그러니까 높아 안 높아? 이게 높을 요자야. 이게 높을 요자라고. 이거 알아놔야 돼. 자, 흙덩이가 3개 이렇게 삼각형 쌓여있으면 보기에도 높아 보이네. 이렇게 높아 보이죠? 우뚝해. 우뚝할 올. 자, 흙덩이 3개가 우뚝하게 높이 쌓여있으니까 이게 높을 요자. 이 높을 요자가 있으면 다 뭔자가 될까 일단. 요는 되고 그 다음 비슷한 소도 되겠지. 예. 불이 어떻게 됐어 지금 불이. 불이 어떻게 됐냐고. 불이 높을 요자, 불이 높아졌죠? 그럼 불이 막 탄다는 거야, 안 탄다는 거야? 이게 불 사를 소자라고. 불이 사른단 말은 막 타고 있는 걸 말하는 거죠. 해봐, 불 사를 소. 불 타서 없어진 걸 뭐라 그래? 소실. 그냥 써버리고 없어진 걸 뭐라 그래? 이 소자 소실이라고. 그냥 이건 쓴 거야. 꺼질 소자. 해봐, 꺼질 소. 물로 불을 껐으니까 꺼질 소. 그러니까 다 썼단 말이야. 쓸 소. 소비할 때 이 소자 쓰겠죠? 써서 없어진 건 소진이라 그러지. 불타서 없어진 건 뭐라 그래? 이 소진이라고. 불타 없어진 건 소실됐다 그러죠. 뭐 절 같은 데가 뭐 타가지고 없었다. 소실됐다 많이 하지. 그때 요 소실. 불사를 써서 불타 없어졌다고. 일반적으로 다 써버리고 없는 걸 이 소자를 쓴다고. 같은 소자인데 의미가 달라요. 자, 요거 구별. 구별.